가즈마 일로 와봐.
I've been pushed for one last time. No more falls and no more climb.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I don't want to be the shadow of the bigger.
미야지마 가는 전철 탔어요. 너무 예쁘다. 우와, 근데 날씨 너무 좋은데 사람이 너무 많네.
아침은 안 먹어서 걸었어, 우리가.
어. 아, 그렇네.
어.
すいません 왜 안 와? 혐한이야, 혐한. 장어덮밥이 왔어요.
来ました。
来ました.
아이고.
잘 먹겠습니다.
아니, 전혀. 그냥 달아.
돼지고기를 잘했다.
응.
난 일본 단무지가 너무 맛있더라.
그래?
더 꾸덕꾸덕해.
음.
근데 뼈가 너무 잘 느껴져. 근데 왜 장어가 유명한가?
응?
장어가?
아무래도 바닷가니까?
언니 건 뼈 없어?
있는데 내가 못 느꼈어.
배 타는데 너무 예쁘다. 미야지마 한 십 분 정도 왔더니 도착했네요. 미야지마 도착했어요. 와, 미치.
아, です.
아니, 저기 산이 너무 예뻐.
도착했습니다. 갈까? 아, 너무 예쁘죠? 바다 냄새. 어, 사, 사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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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슴. 뭐야? 사슴이 왜 있어? 사슴이야. 와, 야, 길 가는데 사슴이 있어요. 어머나. 어? 신기. 부시기. 너무 예쁘다.
여기 위에 올라가면 안 되겠지?
사슴아, 일로 와봐. 길 가. 나 약간 합성 같아. 사슴이 막 돌아다녀. 제가 지금 바로 바다 앞인데 바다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약간 유후인 같다, 후쿠오카.
응. 이것도 재밌겠다. 왜, 글씨 이쁘다.
너무 예쁘죠? 언니, 내 화면 봐봐. 하늘 너무 예쁘지?
왜 이렇게 예뻐? 야, 좀 안전, 어, 저기,
아, 저거구나. 나 아직 만조가 아니라서.
야, 저기 무슨 피자.
나 약간 아마이모노 다메타이.
하이, 그러면, 저기서, 어, 나도 선글라스 하나 들고 올 걸.
뭐야, 마차, 우리 저거 타.
어, 선글라스 하나 들고 인력 같은 거 간지나겠다.
너무 예쁘다. 와, 미쳤는데?
어딜까? 어,
저희는 사람이 너무 많아서 결국 스타벅스 왔어요.
프라푸치노가 광고.
완전 달지. 결국 스타바에 왔어요.
스타바에 왔고 경치 너무 좋죠.
네.
<laughs> 언니한테 한 거 아니거든? 그리고 여기 점원분이 키무상 하니까 귀여운 키야. 어 뭐야, 큐라 쓴 거야?
야, 좀 신사겠지. 신사 그림 있겠지.
아, 큐인 줄.
큐래.
<laughs> 슈림프 버거 시켰습니다. 내가 언니 진짜
응. 왜 이렇게 봐?
너무 돌아다니다가 힘들어서 왔습니다.
잘라, 니가.
네.
저도 한번 찍자.
음, 음, 김재은 님이 얼마나 보냈습니다. 음, 크리스피보다는 조금 빵이 질깃질깃하고 두꺼워요.
응. 아,
그래도 맛있습니다. 이거 이백육십 엔인데 이백육십 엔 치고는 아주.
나 이거 라인이, 라인이 편한가, 여기서?
나 와파 연결해가지고 상관없어.
어차피 라인이 그것도 무료래.
뭐?
우리끼리는.
그러니까 와파 연결해도 상관없다고 지금은.
아,
사오정아.
이래서 내가 제 삼수를 안 했어. 국어가 안 되더라. <laughs> 아무리 해도 안 되더라.
그거가. 아, 오늘 먹은 것 중에 솔직히 제일 맛있는데? 스타벅스, 스타벅스 테라스로 나왔어요. 너무 예쁘죠? 저기 신사가 보이네요. 지금 썰물이라 막 엄청나게 예쁘진 않은데 그래도 온 김에 같이 담아볼게요. 그때 바다 냄새 너무 좋아. 안녕. 어, 정신없어. <laughs> 멀리서만 보겠습니다. 사람 너무 많아. 어. 아, 사람 지옥에 다시 왔네. 미치겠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짠, 아이스크림 시켰는데 같이 찍. 되게 귀엽죠?
かわいい。
뭐야, 난 신사 없어.
어, 그래.
<laughs> 무튼 잘 먹겠습니다.
いただきます.
그냥 땅바닥에 앉아서 설푸덕 먹고 있습니다.
어, 맛있다.
진짜 맛있어. <gasps> 날씨 너무 더워요. 사람도 너무 많고 이것도 한 줄 엄청 기다려 섰어요. 저희 방금 여기 앉아 있었는데 <laughs> 바로 뒤에 카페 왔어요. 그래서 저는 이 망고 주스랑 키무상화 아이스 코이래. 어, 분위기 너무 좋은데? 진짜 좋다. 저녁 뭐 먹을래?
정말 모르겠다요.
나?
아, 어떤 게 나, 그치.
라멘도 땡겨.
왜 너무 땡겨가지고 최근에 한번 시켜 먹어봤거든.
시켰어, 라멘을?
응.
어때?
짰어.
아, 라멘집 한번 가볼래?
어, 여기 근처? 새로운?
어, 아니면 그냥 뭐, 음,
뭐든 어디든. 응. 된 거야. 걸음마 떼는 거야.
스시? 스시는 안 땡기고.
나 안 보여줘?
제가 보고 있는 view입니다. 너무 예쁘죠? 아, 이 단풍이야?
상품이잖아.
오월의 단풍?
그러게.
<laughs> 마시고 있어요.
<laughs> 갑자기.
여기 이쓰쿠시마 신사래요. 물이 좀 찼나? 모르겠다. 어쨌든 힘들어서 가야 돼. 아, 미야지마 이쁘긴 한데 지금 골든위크라 그런지 사람이 너무 많아요.
아니? 너,
석양은 예쁘다.
라멘이 나왔습니다. 저는 카라이 라멘 토쿠카라데, 그리고 김상은 뭐더라? 돈코츠.
그냥 하고 기본?
아, 아, 매워.
뭐라 하지? 아, 맵긴 맵다.
맵다. 응? 아, 면 너무 많이 남았어. 잘 숨겨놔야지. 김상, 저 계단이에요?
아, 야, 이쁘게 나와.
진짜? 미야지마, not bad. 컷.